안녕하세요. 오늘 이천이십삼 년 이월 이십일 월요일이에요. 여기는 반반다육농원입니다. 보이세요? 오늘 여기 고양시 바람 많이 불거든요. 근데 햇빛은 좋아서 요거 지금 덴섬이에요. 요 지금 이월이잖아요. 요게 일월 한 말부터 꽃송이가 잡히기 시작해서 이렇게 오늘 날씨가 좋으니까 바람은 불어도 오늘 햇볕이 굉장히 쨍쨍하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꽃을 다 피웠어요. 그래서 요거 꽃 보여드리려고, 덴섬 꽃 보여드리려고 찍고 있습니다. 요 덴섬은 정말 꽃이 피면 환상이에요. 저쪽에도 지금 다 이제 피기 시작한 거거든요. 핀지, 꽃송이는 잡힌 지는 거진 한 달 됐는데 피기 시작한 거는 이제 며칠 안 돼요. 한 오 일 전부터 날씨가 따뜻해지니까 확실히 이제 꽃을 터뜨리기 시작했거든요. 여기도 보시면 이렇게, 여기 보시면 여기 지금 꽃 한 송이 보이잖아요. 근데 요게 다 꽃이에요. 여기 빠글빠글한 거 요런 게 다 꽃이에요. 요거 다 피면 완전 이 아이도 엄청 멋있을 것 같아요. 요거는 지금 묵은 아이거든요. 제가 큰 화분에다가 묵은 아이를 심어 놓은 거예요. 덴섬도 인삼 벤자민처럼 뿌리가 되게, 묵둥이들은 되게 인삼 벤자민처럼 생겼거든요. 근데 요거 제가 지금 깊이 심어서 뿌리가 안 보이는데 여기 조금 이거보다 훨씬 진짜 인삼 벤자민 생각하시면 돼요. 묵은 아이들은 그렇게 엄청 뿌리가 이렇게 가지처럼, 제가 해마다 덴섬을 한 번씩 올려드렸거든요. 그 전에 작년에도 덴섬 이렇게 목질이 돼요. 요건 지금 얇은 거고 지금 더 두꺼운 거는 안 보이는데, 인삼도 뿌리를 노출시켜 갖고 키우면 분재처럼, 인삼, 인삼이요? 아니, 덴섬도 분재처럼 키우시는 분들 많거든요. 검색해서 보시면 분재처럼 뿌리 노출시켜서 심어도 멋있어요. 그리고 일단 요 봄에는 얘 덴섬은 꽃이 이뻐서 꽃만 피면 좀 나가는 편이거든요. 그리고 색깔도 찐핑크로 환상이에요. 지금 요 아이처럼 이렇게 군생으로 빠글빠글 피면 더 멋있거든요. 그래서 요거는 이월달 정도밖에 못 보는 꽃이니까 꽃 구경 시켜 드리려고 오늘 영상은 요걸 찍고 있습니다. 제가 요거 덴섬 잘라서 심는 법도 저희 영상 중에 찾아보시면 있거든요. 그거 찾아서 이렇게 어렵지 않고, 이 아이는 동형다육이에요. 겨울에 좀 크는 아이거든요. 여름에 햇빛에 놓으면 이렇게 밤색으로 죽은, 죽은 것처럼 보이거든요. 근데 그늘 밑이나 놔뒀다가 다시 물 주고 선선한 바람 불면 다시 이렇게 초록색으로 돌아와요.
은근 키우기 그렇게 까탈스럽지 않아요. 이게 덴섬이에요. 이쪽에는 좀 묵은 아이들이고 요거는 좀 새로 심은 아이인데 요건 딱 봐도 지금 꽃이 별로 없죠. 조금 묵고 밥이 좋은 아이들은 일부 소진됐고, 요건 이제 새로 이 아이들은 내년 봄이나 돼야 나가지 않을까 싶어요. 이렇게 덴섬. 요, 요렇게 추울 때 꽃 보고 싶으시면, 근데 요 덴섬은 햇빛이 그래도 있어야 꽃이 확 피거든요. 다육이 키우시는 분들이 집안에서는 다육이가 안 예뻐요 하는데 그게 어쩔 수가 없어요. 다육이는 햇빛을 보고 그 햇빛, 햇빛으로 인해서 잎장도 튼튼해지고 색깔도 선명해지고 꽃도 피우고 이래야 되는데, 실내에서는 키울 수 있는 다육이도 있긴 하지만 도장되고 색깔이 한 톤, 두 톤 막 이렇게 죽어가거든요. 그러니까 다육이는 아무래도 햇빛, 바람, 통풍도 잘 해주셔야 되고요. 물관리도 자주는 아니더라도 너무 자주 주시면 안 되고 또 너무 안 주셔도 안 되고. 그러니까 요거를 하-, 키우는 법을 다육이를 터득하신 분들은 쉽다고 하시고, 왜 나는 다육이를 키워, 키워도 다 죽더라 이러시는 분들은 그 물관리하고 햇빛 관리 때문에 그럴 거예요. 그리고 꽃 구경하시고요. 덴섬도 한번 도전해 보세요. 요 꽃만 보고 있어도 시간이 금방 가더라고요. 너무 이쁘죠? 내일 아침에 여기 고양시는 마이너스 구 도거든요. 마지막 추위기를 바라면서 또 오늘도 열심히 연탄을 갈아야 될 것 같아요. 반반다육농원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릴게요. 안녕.